안녕하세요. 신축빌라 소개해드리는 공인중개사 민소장입니다. 오늘은 구운초중학교 여기산공원 및 서호공원이 인접해 있고 한 층에 두세 대씩 아래층 전용 면적이 넓고 구조 좋은 수원 구운동 복층빌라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각방 시스템 에어컨 및 보일러 온도 조절기가 있고 다양한 시내버스 및 강남 사당 방면 직행버스 이용이 가능하고 서수원 IC 진출이 용이하며 향후 구운역 개통 호재도 있습니다. 복층 구조 외에 기준층 3룸 잔여 세대도 남아있으니 최소 실입주금으로 내 집 마련을 원하신다면 언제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